제가 오늘 볼 책은 슈퍼히어로 학교입니다. 쪽수는 백칠십오 쪽까지 있습니다. 이 책의 줄거리는 어, 어, 주인공, 주인공이 어느 날 학교에서 어, 선생님이 어, 그 종이 상자를 위태롭게 양손에 들고 가고 계셨는데 선생님이 어, 좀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주인공이 뭘 들으면 되냐고 했는데 선생님은 주머니에서 어, 차 키를 꺼내서 차의 문을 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버튼을 열고 차 뒷문을 열었는데 그 문짝이 떼졌습니다. 그리고 뜀틀을 할 때도 그 한번 뛰고 그 구름판을 밟고 뜀틀을 했는데 뜀틀이 그냥 부서져 버렸습니다. 구름판도 부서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주인공은 학교에서 급식을 많이 먹었는데도 어, 집에 오는 길에 배가 너무 고팠습니다. 그런데 저 멀리에 있는 제과점이 어, 바로 눈앞에 보였습니다. 그리고 냄새도 바로 앞에 있는 듯이 했, 에이, 바로 앞에 있는 듯이 맡아졌습니다. 그래서 어, 아, 이건 환청일 거야. 에이, 아, 이거는 어, 진짜로 보이는 게 아닐 거야 하고 가다가 그 가로등에 어, 전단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전단지를 갖고 왔는데 엄마한테 보여줬더니 엄마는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빠한테 보여줬더니 어, 아빠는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아빠는 히어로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주인공은 아빠와 어, 방에 들어가서 얘기를 했습니다. 어, 아, 어, 아빠는 그게 그 슈퍼히어로 학교였는데 그거는 가고 싶은 걸 너 마음대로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빠와 그 학교에 갔는데 그 어떤 뭔가 무섭게 생긴 선생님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같이 들어, 들어갔는데 아까는 분명히 운동장에 있었는데 순식간에 체육관으로 들어, 강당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순간이동이냐고 했는데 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리, 그리고 선생님이 또 그 다른 이 학교로 초대받은 애와 그 어떤 선생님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 선생님은 어, 수염이 덥수룩히 나고 한복을 입고 있고 한 손엔 호리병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아이는 얼굴이 새하얗고 어, 머리카락이, 머리카락도 하얗고 한쪽 눈을 가리고 있었습니다. 머리카락이. 그리고 또, 어, 또 다른 한 명의 선생님과 또 다른 아이의 여자, 또 다른 여자아이가 왔습니다. 그리고 선생, 그, 아까 같이 들어온 선생님이 원형 테이블에서 홀로그램을 띄웠습니다. 거기에는, 어, 왕, 양복을 입고 있는 어, 얼굴이 동그란 교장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그래, 어, 그, 그래, 그래서 그 교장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얘기를 하던 거를 그 선생님이 어, 얘기를 끊었는데 선생, 그 교장 선생님이 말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주인공은 기숙학, 기, 이 학교는 기숙학교였습니다. 그래서 그 학교에 어, 기, 기숙사에 들어갔는데 방이 되게 좁아 보였지만 들어갈, 들어가니까 엄청나게 되게 넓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책에서는 주인공을 포함해서 다섯 명의, 다섯 명의 아이들이 나오는데 아, 한 명은, 그 주인공은 그 엄청난 힘과 스피드가 있고 또 한 명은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고 또 한 명은 어, 염력을 에, 다섯 시간 동안 쉬지 않고 말하는 능력과 어, 염력을 가지고 있었고 그 어떤 애는 어떤 아이는 어, 뭔, 그 자기 엄청 똑똑해서 컴퓨터로 불릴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아이는 초능력은 아니지만 무술을 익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어느 날 그 벌집의 그 사이트 그 고민 그 고민을 말하는 사이트가 생겼는데 거기에 벌집을 제거해달라고 해서 그 근데 선생님이 밖에서는 초능력을 쓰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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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파란 봉지로 뗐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에는 두 번째 사건이 올라왔습니다. 그 사건은 어, 그 사건의 어, 이야기는 어, 그 주인 그 이 이야기의 이 사건의 주인공은 어, 아빠와 살았습니다. 그런데 아빠는 어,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컴퓨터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을, 오늘 밤은 일찍 들어가서 어, 안 맞겠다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밤에 너무 배가 고파서 시리얼과 우유를 찾아서 말아 먹고 있었는데 아빠가 나와서 아빠가 막 때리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욕조에 넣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laughs> 밤새 지냈습니다.
그게
거기서 밤새 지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읽는 아이와 그 옆에 있던 아이가 엄청나게 화를 내고 그 여자아이는 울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건을 해결할, 그런데 그 사건이 일어난 건물은 그 집은 어, 학교와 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그곳으로 찾아가 사건을 해결하려고 갔는데 어떤 아저씨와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는 아이가 어, 화를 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던 아이도 엄청나게 화를 내면서 막 어, 그 무선 전화기를 옆옆으로 들고 또 그릇도 들고 낡은 구두도 들어서 그냥 어, 그 아저씨한테 던져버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저씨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 그 남자아이와 옆에 있던 여자아이가 또 같이 화를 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학교에 와서 확인해 보았더니 그것은 초능력이 너무 과도하게 써져서 그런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어, 학교 치료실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주- 옆에 있던 여자애는 나았습니다. 그래서 그 여자아이와 어, 이 친구는 이 주인공은 그 도서관에 갔습니다. 예전에는 그 악당과 어, 악당과 영웅이 싸우는 만화책을 좋아했는데 지금은 그닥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주인, 그 도서관에는 이 주인공과 여자아이밖에 없었는데 여자아이는 주인공한테 어떤 얘기를 하려고 막 두리번 두리번 걸었습니다. 그리고 귓속말로 했습니다. 그 귓속말의 내용은 학교가 문을 닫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학교가 문을, 에이, 정부에서 그, 어, 이 슈퍼히어로 학교를, 음, 폐교시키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회의로, 그 회의로 결정된 결, 그 학교에서 회의로 결정된 결과, 어, 지금 학교에서는 이제 일단은 가르치지 않고 일찍 방학을, 일찍 방학이 온 거라 생각하고 그 개인 연습을 하라고 선생님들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개인 연습을 하다가 또 엄청난, 또 그 여자아이가 또 소문을 들어서 그 남자아이한테 말했습니다. 그 한복을 입고 그, 그 병을 든, 아니, 그 병을 든 선생님은 산에 올라가고 그 여자 선생님은 어, 그, 그 연예인 기획사로 가고 그 살짝 무서운 선생님은 정부 요원으로 가고 그 교장 선생님은 어, 은퇴를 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어느 그 주인 <coughs> 그 이 주인공의 친구는 아직 깨어나지 않아서 그 주인공의 친구를 구하러 가려고 상상을 했는데 그 시, 손에 실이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실을 따라가면서 갔는데 그 어떤 작은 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문을 지나고 지나니 그 되게 자, 손가락만해진 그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딱 구해오려고 했는데 그 어떤 악당이 나타났습니다. 그, 어, 몸은, 아니, 하체는 회오리고 상반신은 그 그냥 사람의 몸인 그런 괴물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다 총출동해서 막 싸웁니다. 그래서 그 악당은 막 돌기둥도 던지고 그 염력을 가진 애는 다시 염력으로 그 돌기둥을 들어서 던집니다. 그런데 그 여자아이가 어, 재규어로 변신을 합니다. <laughs> 재규어로 변신을 해서 싸우다가 결국에는 이겼습니다. 그리고 학교에 이 아이들은 어, 학교는 문을 닫아 닫을 것 같지만 이 아이들은 따로 그, 그, 그 무슨 동아리 같은 히어로 동아리를 만들어서 활약하게 됩니다. 제가 이 책을 본 소감은 어, 저도 이 아이들처럼 초능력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고, 초능력이 여러 개 있었으면 좋겠고, 어, 이 그, 그 재규, 그 여자아이가 갑자기 재규어로 변신한 게 웃겼습니다. 그리고 그, 그 아들을 맨날 때리는 아빠가 너무 나쁘다고 생각했고, 어, 나쁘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 엄마는 안 보인다고 했을 때 주인공은 믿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읽을 책은 댕구와 꼬물레입니다. 이 책의 수는 백오십일 쪽입니다. 저는 이 책을 사십구 초 만에 읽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책의 줄거리는 어느 날, 어느 날 댕구가 있었습니다. 댕구는 계속 꼬물레라고 놀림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냄새가 났기 때문입니다. 댕구는 꼬물레가 뭔지 몰랐습니다. 알고 보니까 꼬물레는 냄새가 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댕구는 친구들한테 화를 냈습니다. 음, 댕구는 거기서 어, 댕구는 거기서 짝꿍 서연이가 있습니다. 짝꿍 서연이는 아주 명랑하고 똑똑한 아이였습니다. 어, 원래 둘이 친한데 거기서 같이 강아지를 기릅니다. 서연이는 강아지를 길러가지고 댕구는 서연이의 집에 많이 놀러갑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강아지를 노는데 강아지 이름이 새끼가 새로 태어나서 댕구가 지어주기로 합니다. 순둥이라고 짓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학교에서 학교에서 댕구가 거기서 엄청나게 시험 문제를 틀리고 공부를 하나도 안 했습니다. 시험을 봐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서연이가 선생님이 된 듯이 거기서 말했습니다. 어, 어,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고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했습니다. 그걸 본 남자아이는, 남자애들은 낄낄 웃어댔습니다. 그래서 댕구가 왜 그러는 거야 했습니다. 그러더니 남자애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때와 다름없이 거기서 계속 강아지를 보기 전으로 학교 정문 앞에서 나왔는데 학교 정문 앞에 노숙자가 있었습니다. 운동장 대문 앞 노숙자가 이렇게 걸터 앉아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노숙자는 자고 있었는데 엄청나게 노숙자가 댕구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저 사람은 왜 저기서 자고 있지? 겁나지도 않나 봐. 나는 저기서 자면 못 잘 텐데. 라고 마음을 댕구는 먹었습니다. 그리고 댕구는 거기서 그 노숙자 아저씨가 궁금해졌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짝꿍 서연이에게 연필을 하루는 빌렸습니다. 짝꿍 서연이가 엄청나게 화를 냈습니다. 연필을 왜 안 가지고 오는 거야? 하면서 투정을 부리면서 거기서 연필을 빌려주긴 빌려주었습니다. 음, 그리고 댕구는 그리고 댕구는 계속 남자애들과 맛있는 것도 사 먹으려고 다녔습니다. 그날은 서연이와 못 놀았습니다. 하지만 맨날 놀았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서연이가 안 나온 날만 남자애들이랑 놀았기 때문입니다. 남자애들은 그런 댕구를 비웃었습니다. 그리고 같이 강아지 먹이를 서연이와 사고 있을 때 남자애들이 침입했습니다. 남자애들이 거기서 순둥이 먹이를 먹여야 하는데 뭐 먹일 거냐고 자신들이 골라주겠다고 합니다. 하나같이 이상한 과일들만 골라주었습니다. 일단 남자애들이 너무 재촉해서 그걸 일단 샀긴 샀는데 강아지가 먹을지 걱정입니다. 근데 강아지는 엄청나게 잘 먹고 엄청나게 배가 부른 듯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순둥이는 무럭무럭 자라, 자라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노숙자 아저씨, 노숙자 아저씨는 집이 없고 빈곤한 거지 생활을 해야, 음, 빈곤한 생활을 해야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학교 정문 앞에 잠자리도 없고 집도 없어 거기서 잠을 자고 있던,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원래 거기서 자면 안 된다고 그건 불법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경찰한테 끌려갔습니다. 거기서, 음, 거기서 재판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경찰, 그 제, 검사자가 말했습니다.
검사자가 이 사람은 무엇을 잘못했나? 라고 했을 때 댕구가 저는 이 사람을 많이 봤어요. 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이 뭘 잘못했지? 음, 우리 학교 대문 앞에 앉아 있었어요. 라고 말하자 그 노숙자는 뭔가 섭섭한 표정으로 댕구를 보았습니다. 댕구는 거기서 음, 댕구는 음, 댕구는 거기서 살짝 미안해하는 마음이 살짝 들었습니다. 아저씨는 그런 댕구를 원망스럽게 쳐다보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경찰이 계속 음, 검거를 하고 있을 때 거기서 아저씨와 몰래 빠져나왔습니다. 거기서 아저씨를 돕기로 했습니다. 그 아저씨에게 음식도 사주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주 맛있는 음식들을 해먹었습니다. 그리고 잠자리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댕구는 거기서 계속 그 아저씨 웃음이 생각나서 목욕도 제대로 못했습니다. 원래 저번에도 목욕을 음, 그 남자애들이 꼬물레라고 놀렸을 때도 목욕을 했는데 그때 샤워를 했을 때 거기서 투정 부리면서 샤워를 하고 음, 같이 하는 사람에게 거기서 물을 뿌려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목욕탕까지 갔습니다. 목욕탕까지 가서 샤워를 했습니다. 근데 계속 아, 그, 계속 그 노숙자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노숙자 얼굴이 슥 떠올랐습니다. 그래가지고 자신을 그 원망스럽게 쳐다보던 노숙자 얼굴 때문에 샤워와 잠자리를 계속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댕구는 그 노숙자를 돕기로 합니다. 노숙자와 일단 빠져나왔습니다. 하지만 곧 잡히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무슨 사이냐고 했는데 아무 사이도 아니라고 둘이 동시에 대답했습니다. 거기서 서연이는 그 자리를 계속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서연이는 댕구의 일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음, 그리고 댕구는 거기서 노숙자 아저씨에게 거기 많은 것을 주기로 합니다. 일단 잠자리를 주었습니다. 거기서 엄마가 노숙자 아저씨를 데려오는 건 환영이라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착한 엄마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음, 거기서 노숙자 아저씨를 하룻밤 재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는 그리고 아침에는 맛있는 음식들을 대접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옷도 한 벌 사주었습니다. 그 누더기 같은 옷이 아닌, 누더기 같은 옷이 아닌 거기서 진짜 멋있는 옷을요. 그리고 미용실에 가서 머리도 단정하게 해주었습니다. 꽤 단정하게 해주고 멋진 옷을 입으니까 꽤 아저씨는, 꽤 아저씨는 그 꾀죄죄한 모습이 아니라 엄청나게 멋졌습니다. 그래가지고 댕구는 아주 멋지다고 칭찬을 해줘서 아저씨는 살짝 어색한 듯이 거기서 그래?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노숙자와 헤어진 후에 노숙자는 일자리를 다행히도 얻었습니다. 그 꾀죄죄한 모습이 아닌 그 잘생긴 모습으로 거기서 회사에 음, 들어가가지고 일자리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댕구에게 고맙도 하고 나 하고 거기서 엄청나게 작은, 음, 작은 선물을 주었습니다. 그 작은 선물은 음식점에서 같이 밥을 먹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음식점에서 밥을 먹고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댕구는 서연이에게 배우면서 거기서 하고 남자애들은 그걸 놀려대지 더 이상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노숙자를 도왔기 때문에 남자애들은 이제 더 이상 댕구를 깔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계속 서연이한테 배우면서 꼬물레라고 놀림받지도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계속 놀림받지 않으니 댕구는 자신감이 넘쳐났습니다. 그래서 회장도 도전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댕구는. 댕구는 거기서 공부를 아주 잘하게 돼서 직접 회장 선거에 나가서 직접 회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댕구는 인기도 많아졌습니다. 댕구는 계속 시험을 칠 때마다 백 점을 맞았습니다. 물론 공부시켜주는 짝꿍 서연이도 가끔씩 같이 맞았습니다. 줄거리는 여기까지이고 소감은 마지막에 꼬물레라고 놀리지 않, 남자애들이 꼬물레라고 놀리지 않고 마지막에 회장도 되고 백 점도 맞아서 저라면 기분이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순둥이가 새끼로 태어났다니 거기서 아무거나 남자애들이 재촉해서 아무 과일이나 먹여봤는데 그것을 잘 먹고 배부르게 앉아있다니 신기합니다. 음. 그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거기서 노숙자 아저씨를 도왔다니 거기서 참 마음이 착하고 거기서 노숙자 아저씨를 사람들을 잘 배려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야, 김하원 정말 잘 넘긴다, 이제.
음, 제가 읽은 책 제목은 걸리버 여행기이고, 걸리버 여행기의 쪽수는 음, 백구십구 쪽입니다. 걸리버 여행을 읽은 시간은 일 분 이 초입니다. 어, 줄거리는, 어, 줄거리는 어, 걸리버가 어, 배를 타고 떠나다가 배가 휩쓸려서 어느 날 어딘가에 누워있게 됐는데 소인국에 도착을 했는데 그 소인국에서 이제 얘가 무슨 일을 할지 모르니까 이게 밧줄로 막 묶어놓고 뭐 좀 검사하고 했는데 이제 걸리버는 그런 생각이 없고 이제 도와주고 싶으니까 소인국 뭐 이웃나라랑 전쟁할 때도 군사들을 이렇게 이끌어서 바다로 이끌어서 이제 가지고 뭐 불이 나면 도와 물 많이 떠서 도와주기도 하고 하면서 소인국에 있다가 이제 떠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고향으로 가고 있다가 또 배가 좀 어딘가에 도착을 자기 나라 생각하고 도착을 했는데 어, 거인국에 도착을 했는데 뭐 쥐를 만났는데 쥐가 자기보다 크니까 좀 놀랐고 뭐 다른 사람들이 걸리버를 괴롭히려고 했는데 이제 왕이랑 왕비 궁전에서는 인형이 참 귀엽다고 했는데 인형 아니라고 하니까 이제 뭐 너무 딱하다고 하니까 이제 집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이제 걸리버가 잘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주고 어, 음식도 많이 갖다주고 했는데 걸리버는 자기 엄마 아빠가 너무 보고 싶었고 가족들이 그리웠고 자신이 살던 곳으로 돌아가고 싶어서 또 떠나게 되었는데 어, 잘 도착했습니다. 어, 소감은 걸리버가 거인을, 거인을 봤을 때 놀랐을 것 같은데 어, 아무렇지 않게 행동한 게 조금 용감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잘하셨어요.